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은 자연인입니다. 자연인. 야, 여기는 원주시 판부면 금대리 계곡입니다. 계곡, 산 계곡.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도 흐르고 섬섬옥수가 흐르는 이곳에서 지금 여름의 막바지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 물이 계곡물이 섬섬옥수 흐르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계곡입니다. 계곡. 섬섬옥수 흐르는 계곡. 자, 여기가 이제 본부입니다. 본부. 베이스 캠프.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자, 하늘이 멋지게 보이는 캠프입니다. 캠프. 캠프에 이렇게 이제 열심히 심어놓은 뭐 여러 가지 작물이 있는데, 아, 토마토가 이제 끝물입니다. 끝물. 토마토, 네, 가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심어놨습니다. 야, 고추. 고추가 뭐 파란 고추도 있고 빨간 고추도 있고 뭐 상당히 멋있습니다. 예. 아, 여기 고추가 달린 거 보니까 뭐 아주 멋있게 달렸습니다. 오늘 이제 고추를 아까 따서 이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아, 여기는 자 절경입니다. 절경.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 하늘도 푸르고, 예. 꽃이야, 꽃이야, 잘 자라라. 아, 산세가 여기는 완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예. 오존이 그냥 뭐 살아있는 오존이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렇게 페치카가 있습니다. 페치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컨테이너로 양쪽에 여기 두 군데가 돼 있고, 아주 뭐 여기서 이렇게 편하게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그 설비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도 빵빵하게 틀을 수 있고. 자, 가든으로 나와보면 이제 바베큐 통이 또 이렇게 있고, 여기에 또 여러 가지 탕들 뭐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파라솔이 있고, 예. 하늘 높은지 모릅니다. 하늘 높은지. 예. 예. 저기 닭장에서는 아주 뭐 계란이 너무너무 맛있는 그런, 예. 여기가 총 400평입니다. 400평. 400평에 이렇게 이제 집을 짓고, 여기서 이제 지인들이 와서 계속 바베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바베큐 통, 예. 통통 바베큐 통. 예. 아, 어제 이제 감자하고 뭐 이런 게 이제 구먹고, 계곡으로는 뭐 물 흐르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잘 시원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예. 아, 경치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제 왔으니까 목금토일 4일을 이제 휴가를 보내고 갈 겁니다. 여기서 뭐 계곡의 물소리가 뭐, 예? 너무 멋있게 들리고 있습니다. 아, 섬찟한 <laughs> 가위가, 집게와 가위가. 아이고, 여기 아주 시래기라고 그러죠? 시래기. 시래기를 이렇게 또 묶어놨습니다. 시래기가 이제 또 뭔가 맛있는 거로 변할 수 있는 솥뚜껑, 칼마키들라. 여기는 아주 전원 생활하기에는 최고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기 옥수수밭도 있고, 이제 옥수수가 이제 끝물이라 조금 안 남았습니다. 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여기는 뭐 치턴피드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니까 모든 게 괜찮습니다. 여기. 예.
여기서 매일 밤에 이제 음악과 함께 이렇게 파리를 하고, 여기 소주 많이 먹습니다. 소주. 저는 뭐 소주를 안 먹으니까 막걸리 한 잔 정도 하는데 어제 밤새도록 여기서 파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안에서 잤습니다. 그 안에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 안에도 이렇게 다 뭐 사람 살게끔 돼 있고, 저기 제가 잔 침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자연생활이라는 게 참 보기가 좋습니다. 예. 아, 그냥 비경입니다, 비경. 그래서 뭐 가까운 마트에 가서 이제 또 뭐 여러 가지 사다가 맛있게 해 먹을 겁니다. 예. 어우, 벌이 뭐 센 벌이 날아다니는데 여기. 저거에 물리면 뭐 약도 없습니다. 예. 벌아, 벌아. 이 페치카가 여기서 뭐 빵도 굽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뭐 그러는 페치카입니다. 예. 페치카. 예. 400평. 그 다음에 음악이 여기 뭐 꽝꽝 나오는 그런 PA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좋습니다. 예. 잠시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뭐 이제 이따가 또 농사를 좀 진 고추를 따야 됩니다. 고추도 좀 따고, 뭐 둘러봐도 둘러봐도 산세가 험하기 때문에, 예. 이 앞에 뭐 텐트도 딱 쳐놓고, 예, 좋습니다. 예. 오라죠. 고추 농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고추들이 아주 빨갛게 익었습니다. 예. 그런데 벌써부터 여기는 춥더라고요. 추워가지고 이 난로를 안 떼면 밤에 잠자기 힘들더라고요. 추워요. 상당히 추워요. 예. 아, 뭐, PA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음악도 듣고, 여기서 또 앉아서 뭐 바베큐도 하고 분위기는 최고입니다.
어디를 비춰도 그림입니다. 그림. 예. 저는 여기서 이제 일요일까지 쉬고 월요일날 다시 도시로 나갑니다. 예. 그래서 그냥 자연인으로 조용히 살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감자도 구워 먹고 닭도 키워서 계란도 먹고 너무너무 파라다이스. 예. 자연과 함께 나도 자연인이다. 예. 바베큐통. 자연의 물소리 너무 멋있게 들립니다. 여기가 무릉도원 같습니다. 무릉도원. 어제 여기 고라니가 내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 닭장이 있으니까 고라니가 내려와가지고 고고 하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습니다. 고라니. 고라니도 먹을 걸 좀 옥수수라도 몇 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그림 보시면서 힐링하십시오. 예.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요새는 제가 가요TV 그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가요TV 앱을 까시면은 제가 방송하는 거를 매주 목요일 8시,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 5시에 재방을 합니다. 특종김기자가간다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 바라고, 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자꾸 보여드리게 되네요. 예. 아, 저 빨래가 널려 있는 게 보이네요. 예. 지금까지 원주에서 나도 자연인이다, 특종김기자가간다 했습니다. 아비베.